네, 이번 시간에는 어, LED 알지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ED 알지비에 대해서 어, 이해를 하시려면 먼저 빛의 삼원색이라는 걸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뭐 어렵진 않은데요. 우리 알지비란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니터 같은 거 막 이렇게 사거나 뭐 연결하는 그럴 때 알지비라는 말을 많이 써요. 알지비가 빛의 삼원색입니다. 빛의 삼원색. 색의 삼원색도 있죠. 씨엠와이라고 하는데 뭐 걔네들은 섞으면 섞을수록 점점 어두워져요. 빛은 섞으면 섞을수록 점점 밝아집니다. 예, 뭐 어쨌든 이 R, R은 red고 G는 green이고 초록색, B는 blue인데 이 세 가지 색을 어느 정도 농도로 서로 섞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모니터에서 보고 있는 것 같은 이런 총천연색, all color의 색깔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정말 신기하게도 이 세 가지 색을 얼마만큼 섞느냐에 따라서 빨간색도 됐다가 초록색도 됐다가 노란색도 됐다가 하얀색도 됐다가 회색도 됐다가 검은색도 됐다가, 됐다가 뭐 이렇게 돼요. 우선 각 단계는 R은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의 값을 가질 수 있어요. G, green도 영부터 이백오십오, blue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이백오십오까지 총 이백오십육 단계의 색을 가지, 어, 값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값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다양한 색깔을 만들어내는 건데, 음, 빨간색을 난, 만들고 싶다 그러면 빨간색 red에다가 이백오십오를 주고 나머지 다 영으로 줘버리면 돼요. 그러면 red만 남아서 빨간색, 아주 밝은 빨, 아주 빨간 빨간색이 만들어집니다. 만약에 나는 초록색으로, 아니, 파란색으로 칠하고 싶다. 영영 이백오십오 이렇게 값을 주면 돼요. 그죠? 여기까지 보시면서, 어, 혹시 짐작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이백오십오라는 값이 굉장히 익숙한 값이죠. 이거 어디서 본 값이죠? 우리 피더블유엠 할 때 봤던 값이죠. 피더블유엠이 어떻게 하는 거라죠? 피더블유엠은 원래는 디지털은 영하고 일, 켜지거나 꺼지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영이나 일, 영이나 일 이거밖에 없는데 이 간격을 조절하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진짜로 이렇게 뭐 이백오십오 아니면 뭐 백이라는 값을 주고 싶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음, 피더블유엠에서는 이 가, 이렇게 꺼, 일 초 내, 일 초 내라든지 어떻게 그 단위 기, 기간 내에 이게 꺼졌다 켜진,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 시간을 조절을 해서 이 간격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듬성듬성 올라갔다 내려오면, 듬성듬성 올라갔다 내려오면 낮은 값이 될 거고, 이거를 굉장히 촘촘하게 올라갔다 내려오면 높은 값이 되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한 오 정도 될 거고, 이런 거는 한 이백 정도 되고, 뭐 이렇게 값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펄스를 만들, 막 만들어내는 거죠.
자동으로 피더블유엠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백오십오를 줘, 그럼 자기가 자동으로 이렇게 펄스를 막 만들어서 이백오십오에 해당하는 값을 만들어주는 것. 이게 바로 피더블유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알지비에는 굉장히 어, 뭐 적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그런 핀이에요. 그런, 예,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아두이노를 갖다 놓고요. 그리고 빵판을, 빵판을 갖다 놓고, 그리고 여기에 알지비 갖다 놓습니다. 그리고 이 가만 보면 맨 왼쪽에 있는 게 red고 빨간색, 그 다음엔 cathode, cathode는 지엔디에 연결시켜야 되죠. 그 다음은 예, blue고, 그 다음은 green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렇게 예, 피더블유엠 우리 쓸 거예요. 피더블유엠 중에서 삼 번 핀을 R, red에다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red 연결됐죠. 그 다음에 오 번 핀을 여기에 있는 green, 색깔을 좀 바꿔줘 볼까요? 예, 선의 색깔을 얘는 red, green은 그대로고 육 번, 번을 blue, 여기다가 blue도 넣어줄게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삼 번 핀이 red, 오 번 핀이 green, 육 번 핀이 blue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cathode는 ground에다 넣어줘야 되죠. 어, 여기다가 예, 넣어주겠습니다. 색깔은 검은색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다 연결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되, 안 되죠. 그 저항을 연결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타버리거든요. 그래서 저항을 이렇게 연결해주고 이 그라운드 선을 이쪽에다가 연결해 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연결했어요. 그러면 RGB 각각 연결됐고 연결됐고, 코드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미 피더블유엠이 뭐 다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밀어놓고요. 예, 뭐 다 지워버리고요. Analog write 어, 삼 번 핀, 삼 번 핀이 R이었으니까 삼 번 핀을 이백오십오 빨간색으로 만들려면, 그리고, 예, 그리고 삼 번 핀, 오 번 핀, 육 번 핀이었죠. 육 번 핀, 오 번, 어, 오 번 핀, 육 번 핀. 어, 하고 실행해주면 지금 R에 이백오십오, G에 영, B에 영. 그렇죠. 그럼 얘는 빨간색이 돼야 돼. 빨간색이 됐죠. 한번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R 써놔야 되겠어요. Red, G, Blue. 어, 영을 주고 뭐 파란색을 만든 다음에 얘도 영을 주고 그러면 이백오십오 주면 이제 얘는 파란, 이 알지비 엘이디는 파란색이 되겠죠. 이렇게 꼭 파란색이 약간 아닌 것 같긴 한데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색깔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더블유엠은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굉장히 값을 우리가 필요한 값을 딱, 정, 딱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아주 편하게 예, 알지비 색깔을 조절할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뭐 이백오십오를 주고 여기도 이백오십오를 주면 무슨 색이 될까요? 네, 노란색이 되죠. 그리고 모든 색에 다 최고값인 이백오십오를 주면 빛은 섞으면 섞을수록 밝아진다 그랬죠. 가장 밝은 색은 하얀색입니다. 얘는 하얀색이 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얀색으로 빛나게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이 알지비 개념만 뭐 이렇게 이해하시고 그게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값을 가지고, 어, 피더블유엠을 이용해서 거기에 그렇게 값을 각각의, 어, 예, red를 담당하는 lead고 뭐 ground고 blue하고 green을 담당하는 lead에 각각, 각각 그 값을 정해주기만 하면 거기에 맞는 빛이 딱 조합이 돼서 만들어진다는 거 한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알지비에 대한 설명을 다 드렸고요. 이거를 뭐 루프를 돌면서 red로 할까요? 아니요. 네, 이렇게 오, 어, delay를 좀 네, 영 점 일 초 정도 delay를 줘보면 이제 점점 점점 빨간색이 되겠죠. 아, 제가 이렇게 영으로 놔줘야 되는데 음, 점점 점점 빨간색이 되겠죠. 음, 그죠? 그래서 이백오십오까지가 되면 완전히 빨간색이 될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색을 자기가 만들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음, 오늘 LED RGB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